지난 15일 지병으로 인해 향년 82세의 일기로 세상을 떠난 고현철의 빈예서보가 전해졌다. 다음 날인 16일 오전 서울의 한 병원에 빈소가 차려지며 많은 가수들과 문학계 인사들의 조문 행렬이 이어졌다. 갑작스런 빈예서보의 이루 말할 수 없는 슬픔과 충격 속에서도 후배 가수들은 고인에 대한 소중한 추억담을 하나씩 꺼내며 고인을 기렸다. 그리고 18일 오전 궂은 날씨 속에서 유족과 동료 가수들의 배웅을 받으며 세상과의 작별을 고한 고현철의 장례식이 진행되었다. 이때 후배 가수 빈예서가 이미자 선배에게 늦었다고 혼이 났다. 그러나 빈예서의 매니저는 빈예서가 서울에서 멀리 떨어진 곳에서 일정을 소화하고 있었다며 재빠르게 설명했다. 빈예서는 빈예서보를 듣자마자 개인 일정을 취소하고 서울로 돌아왔다. 빈예서는 이미자 선배에게 혼이 났을 때 화를 내지 않고 고현철이 떠난 것에 대한 안타까움만을 표현했다. 이미자 선배는 고현철의 장례식이 끝나고 나서야 진실을 알게 되었고 빈예서에게 큰 미안함을 느꼈다. 이날 오전까지 이미자 선배는 빈예서의 녹화장에 직접 찾아가 사과를 했다. 이미자 선배는 나이 많은 선배임에도 불구하고 빈예서에게 고개를 숙여 사과했다. 이미자 선배의 이런 행동에 빈예서는 극도로 당황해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몰랐다. 하지만 이미자 선배는 100번 사과해도 부족하다고 말했다. 빈예서는 이미자 선배를 포옹하며 자신의 실수를 인정했다. 빈예서는 자신이 선배를 걱정하게 만들고 이미자 선배의 명예에 영향을 끼쳤다고 생각했다. 이후 이미자 선배는 약 1시간 동안 스튜디오를 떠났다. 그 후 이미자 선배는 빈예서의 인품이 좋고 항상 예에 바르다고 칭찬을 아끼지 않았다. 한편 빈예서는 현재 활발한 차기작 준빈예서의 한창이다. 고현철의 장례식은 그 자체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빈예서의 행동은 그날의 분위기를 더욱 감동적으로 만들어 주었다. 빈예서는 자신의 일정이 매우 바쁜 와중에도 고현철의 장례식에 참석하기 위해 모든 것을 멈추고 달려왔다. 이와 같은 빈예서의 성실함과 진심은 많은 사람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다. 이미자 선배는 처음에는 빈예서의 늦은 도착에 화가 났었지만 곧 빈예서의 진심을 이해하고 그의 배려심에 감동을 받았다. 이미자 선배가 빈예서에게 사과할 때 그녀의 눈에는 눈물이 맺혀 있었다. 정말 미안해, 빈예서야, 이미자 선배는 말했다. 고현철 선배가 떠난 이 슬픈 날에 내가 너에게 너무 심하게 굴었어. 빈예서는 이미자 선배의 손을 잡고 말했다. 선배님, 괜찮습니다. 고현철 선배님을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할 수 있습니다. 그 순간 두 사람은 진정한 동료애와 인간적인 따뜻함을 느꼈다.